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환경복지위원회 황영석 의원입니다. 정부는 새만금 사업법에 따라 새만금 유역 수질 개선과 혁신도시 악취 개선을 위해 지난 21년 11월 김제 용지 정착마을 일대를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이를 근거로 지난 22년 1월부터 현재까지 3년간 국비 343억 원을 투입해 현업 축사를 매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업 축사 매입 목표인 당초 53농가 중에서 14농가만 매입하여 매입률은 고작 26%에 불과합니다. 현업 축사 매입 사업이 강제 매수가 아닌 협의 매수인 점과 우리 도는 협조기관이라는 이유로 비협조적인 것 같습니다. 더욱이 국가 예산으로 현업 축사를 매입할 수 있는 법적 근거인 김제용지 특별관리지역 지정고시가 올해 말이면 종료됩니다. 이에 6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3년간의 매입률이 26%에 불과한 것은 사실상 암울한 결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지난해 6월 도정질문을 통해 이와 같은 문제를 이미 지적한 바 있습니다. 당시 지사께서도 어렵게 이뤄낸 사업임을 강조하면서 도가 주도적으로 기간 내에 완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답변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지사께서 확고한 의지를 담아 내놓았던 당시 답변은 허언으로 그칠 공산이 매우 큽니다. 사실상 본 사업은 실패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보완대책 마련이 시급하지만 관련 부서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사안의 중대성과 사업 진척도에 비추어 보면 참으로 천하태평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매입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예컨대 행정부지사를 필두로 한 TF팀을 구성하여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사님은 이에 대해 어떤 생각이십니까? 또 하나, 본 사업은 혁신도시 악취 개선의 목적도 있습니다. 도는 혁신도시 악취에 대한 근원적 대책으로 악취 전원지인 김제용지 축사 매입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 악취 문제는 과거에 비해 크게 나아졌다고 설명하며 연일 언론을 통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악취 발생 원인 김제용지 특별관리지역의 53개 농가에 국한되는 게 아닙니다. 특별관리지역 외 농가와 재활용시설 등 악취 발생 요인은 다양합니다. 따라서 소관 부서가 할 일은 엉뚱한 홍보자료 배포가 아니라 기초자료부터 제대로 파악하고 이를 토대로 대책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매입이 시작된 21년 이후 김제 용지의 축산농가 수는 감소하였으나 사육 두수는 변화가 없습니다. 오히려 16년 대비 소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구나 담당 부서는 특별관리지역의 사육 두수가 매입 사업을 통해 얼마나 감소했는지 실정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현업축사 매입을 통한 악취 개선이 될지 의문입니다. 지사님의 특단의 대책을 촉구합니다. 전북특별자치도 환경행정이 엉뚱한 진단에 매몰되어 있다면 아무리 많은 국비도 확보한다 해도 모든 것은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늦었다 할 때가 빠릅니다. 환경행정이 전력 투구를 위해 주시길 촉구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